세상을 바꾸지. 잘 산다는 게 뭔데, 잘 나가는 게 다 뭔데, 1등만 기억하는 이 더러운 세상 그딴 거 필요 없어. 우리가 최고야. 눈치 보지 말고 너를 보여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느껴.
바르셀로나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정인환, 신광훈, 정인환, 신광훈, 조영욱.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현재 스코어 바르셀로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조영욱, 이용희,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조영욱 때렸어요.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김동우. 아쉽게도 이 슈팅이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야, 이 크로스는 완벽했는데요. 마무리가 그에 미치질 못했습니다.
티에리 앙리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이용희, 파트리크 비에이라, 이용희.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조영욱, 신광훈. 아, 패스 좋네요.
이웅희 태클 들어갑니다. 헤나투 산시에스, 가레스 베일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슈팅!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골키퍼 펀치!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킹 앙리, 신광훈, 티에리 앙리. 강한 태클인데요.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정인환. 전반전 마드리드가 근소한 차로 끌려갑니다. 호베르. 아, 찬스죠. 들어갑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정인환. 인저리 타임 1분이 주어집니다. 정인환, 호베르트 카를로스. 전반전이 끝나 레알 마드리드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 정인환, 리턴 패스. 정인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헤딩 기회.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정인환, 하대성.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그대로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황제 호나우두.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카마초. 카마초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때렸어요. 수비의 멋진 블로킹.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기회입니다. 바르셀로나. 코너킥 바르셀로나. 코너킥으로 올라오는 공 키퍼가 아주 잘 처리했어요. 조영욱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카마초. 조영욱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가레스 베일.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활용점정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조영욱, 아부바카르, 가레스 베일, 호나우두. 좋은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흐름을 칼같이 끊는 태클이었습니다. 올려준 공이 오히려 상대 선수에게 갑니다. 턴오버입니다. 빈센트 아부바카르. 다시 넘겨줍니다. 하대성, 이웅희, 파트리크 비에이라, 산체스, 호나우두. 지금까지 82분 지나갑니다.
리턴 패스. 남은 시간은 5분. 자, 만약에 양 팀 중에 한 팀이 골을 넣게 된다면 그 골은 승리를 열렸습니다. 아, 결정적인 속공 상황에서 이걸 골로 연결시키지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아쉽네요. 지금 같은 이 속공 찬스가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조금만 침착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동점 상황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바르셀로나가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쉽지가 않군요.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태클 시도합니다. 김동우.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다시 보시죠. 아, 이 얼리 크로스 정말 정확했군요.
그렇습니다.